그래서, 그래서 산신에는 산 하면은 우리 감독님은 뭐가 제일 생각이 많이 날까요?
산이요?
네.
뭐 나무가 이제 저는 이제 제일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그 나무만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나라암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아, 이번에도 이제 그 해운과 잘 맞는 그 앞전은 편은 이제 인테리어였다면 이번에 약간 좀 이런 소소한 소품 장신구 좀 이런 게 좀 있을까요?
네. 어. 그쵸. 또 이제 해가 바뀔수록 우리가 뭐 늘 좋다 뭐 이런 얘기는 이제 많이 들어서 보통 이제 금으로 관한 거를 이제 방송에서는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.
음, 그렇죠.
제가 대충 금액을 좀 보니까 금으로 이렇게 된 거는 어 보통 단가가 삼만 원 이상이더라고요.
음, 비싸죠.
일반 우리 이제 백성들이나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없는 금전에 이렇게 막 용왕제도 하시고 홍수매기도 하시고 힘-, 어려우신데 뭔가 이렇게 뭔가 운을 도와주고 한다고 해도 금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뭔가 저, 제 생각에도 저 또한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, 어, 신령님께 여쭤보니까 산신이잖아요. 우리가 임인년은 호랑이 검.
그렇죠.
그래서, 그래서 산신에는 산 하면은 우리 감독님은 뭐가 제일 생각이 많이 날까요?
산이요?
네.
뭐 나무가 이제 저는 이제 제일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그 나무만 있을까요? 산에 예쁜 꽃들이 있잖아요.
아, 꽃이요.
그래서 네, 우리 감독님이 선녀가 없어서 잘 몰라요.
아, 요즘에 감수성이 메말랐나 봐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 그래서 산에 가면 이렇게 우리가 단풍놀이도 가지만 꽃구경이라는 것도 가죠.
그렇죠.
꽃구경을 왜 가겠어요? 그만큼 풍경이 아름답고 예쁘기 때문에 꽃이 주는 어떤 생동감, 그리고 꽃이 주는 어떤 기쁨, 그리고 꽃이 있으면 또 뭐가 따라와?
음, 그렇죠.
나비가 따라오죠, 나비가.
아, 그렇죠. 나비가 따라오죠.
그래서 나비가 춤을 추고 꽃들한테 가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인년에는 어떤 장신구를 좀 내가 쓰면, 어, 미팅, 소개팅, 계약성사, 아니면 어떤 매매, 그리고 면접, 뭐 취업, 뭐 다 요즘에는 사람을 만나지 않고 되는 일은 사실 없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래서 이거는 밖에서 내가 활용하실 수 있는, 어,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 텐데요.
음, 오.
너무 예쁘죠? 어, 그래서 저는 저를 꼭 닮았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
어, 그래서 브로치로 쓰시는 것도 좋고요.
음,
헤어밴드를 이런 걸 하시는 것도 좋고요.
음,
어, 그리고, 어, 이거를 갖다가 열쇠고리로, 이렇게 열쇠고리로 쓰셔도 좋고요.
음.
그리고 뭐 거울이나 짜짜잔.
아, 거울이 무슨.
네, 그래서, 어, 거울 뒤에다가 이런 꽃장식을 달아서 장신구로 가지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고, 뭐 저는 조금, 음, 요 꽃이 예뻐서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큰 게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작은 꽃도 가능하시니까요.
음,
그러면 올년, 올 이제 임인년 이십이 년도에는 이제 이 꽃의 기운으로 산신의 또 기운으로 생한다라고 합니다.
음,
만약에, 어, 어떤 좋은 인연이 있으면 요럴 때는 올해는 꽃 선물을 좀 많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?
음, 약간 좀 이제 어 여성에게 조금 더 적합한.
아유, 감독님, 남자도 쓸 수가 있죠. 꽃그림 있는 팬티를 입으시거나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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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
네, 꽃, 꽃무늬가 있는 잔잔한 꽃무늬라든지 이런 속옷으로 남자분들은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좀,
만약에 이제 직장생활 하시면 키보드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런 데에다가 꽃 같은 거 하나 정도 놔두셔도 되고요.
음, 음,
액자에다가 꽃을 하나 있는 또 꽃그림이 있는 액자를 하나 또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. 꼭 이게 뭐 우리가 장신구라고 했지 뭐 액자나 어떤 물건에도 뭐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거면 뭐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.
음, 음,
예, 꽃남방 한번 입어보시죠.
음, 좋네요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올해는 꽃을 쓰시면 좋다라고 하니까요. 뭐 의상이시든 아니면 장신구든 뭐 꽃에 관련된 어떤 걸 잘 활용을 하신다면, 어, 생하고 덕이 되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와 그리고 어떤 좋은 소식을 상징을 한다라고 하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